백십삼 쪽에서 백구십일 쪽을 요약 발제했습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조공체계가 막을 내리는 십구 세기 말엽으로 가는 도정에서 십칠 세기를 하나의 전환점으로 잡아볼 수 있다. 십칠 세기 초에 일본 열도에서 에도 시대가 개시되었고 그 중반으로 접어들자 대륙에서 명과 청의 교체시대가 일어났다. 앞서 십육 세기 말에 일본이 한반도를 침공하고 명이 대규모 원군을 파견해서 벌어진 칠 년 전쟁은 이후 전개된 동아시아 역사 상황의 서막이 되었던 셈이다. 일본은 서세동점의 전 지구적 변화의 물결을 타고 조공 질서를 흔드는 역할을 앞장서 수행했다. 일본과 명의 외교는 단절되었다. 조선은 일본의 통신사를 파견해 사대 교린이라는 동아시아 세계의 전통적인 국제관계를 지속해 나갔다. 천육백삼십육 년 청조의 성-, 설립 이래 이백 년간의 조공관계, 조중관계는 사실상 어느 시기보다도 안정적이고 활발하게 교류가 이루어진 시기이다. 조선 사람들은 안으로 숙면 반청을 외치면서 현실적으로 청과의 사대관계를 부지런히 수행했다. 이는 심각한 모순이었으니 정신적 질곡을 수반했다. 홍대용과 박지원의 십팔 세기를 지나 정약용과 김정희의 십구 세기로 내려오면 대청관계가 이념적 질곡에 의한 고질적인 정신장애로부터 탈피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 시점에 조중의 지식인들 사이에 직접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국경과 인종을 넘어선 우정이 싹트고 이성적 대화의 길이 열리고 있었다. 박지원의 대청인식. 열하일기의 첫머리 도강록에는 명나라의 마지막 연호인 숭정으로 연대를 쳐서 일기를 연원일을 기록했음을 해명하는 발언이 있다. 명을 회복하자면 북벌이 필수의 가업인데 역부족이기 때문에 실시하지는 못하지만 그 대신 마음속에 중국을 보존하려는 취지로 숭정이란 연호를 계속 사용한다는 것이다. 박지원이 그럴 수가. 열하일기 전체의 문제의식을 첫머리에 역설적인 수법으로 던져, 던져놓은 것이 아닌가 싶다. 열하일기는 청조 지배하에 중국을 부정하고 야만시하는 우리 쪽의 관념과 태도가 얼마나 터무니없고 잘못된 것이며 자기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인가를 지적하는 일, 지적하고 일깨우는 언표와 논리가 전면에 깔려있다. 북벌, 북벌론을 북학파로 대치한다.
북학의 본뜻은 주변부의 처지에서 선진문화를 배우자는 의미이다. 조선의 입장에서 청의 선진문물을 배우고 받아들이는 것이 긴히 요망된다. 그렇다 해서 중화주의로 복귀하자는 의도는 아니었다. 여기에는 중대한 사상사적 전환의 의미가 있다. 열하일기에서 제창한 북학론은 자아의 각성에 따른 주체의식이 전개된 것이다. 화이지분이라는 명분론의 틀은 인간 세상의 편견일 뿐 하늘의 공평한 안목으로 보면 그런 차등은 있을 수 없다고 천명한다. 조선의 연행록류는 산문 형식이 압도적으로 많다. 한시 형식이 한자 문화권에서 보편적인 표현 수단이자 사교의 수단이었지만 언제부턴가 연행의 경험을 산문으로 기록하는 문학적 관행을 성립했다. 열하일기 포함. 이 현상은 세계에 대한 구체적 인식과 현실에 대한 비판의식을 실현하기 위해서 산문 형식이 요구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반면 같은 시기에 조선과 일본 지식인들의 이성적 대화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천팔백십일 년 통신사를 끝으로 한일 간의 교린 외교가 종막을 고했고 앞서 세 차례의 통신사행이 있었으나 양국 지식인들 사이에 상투적인 창수나 듣기 좋은 말잔치만 오고 갔다. 진지하고 깊은 학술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았다.